사람의 가치는 무엇으로 평가될까요? 세상은 흔히 돈으로, 명예로, 권력으로 사람을 평가합니다. 그러나 성경은 다른 기준을 말하고 있습니다. 사람이 무엇을 위해서 사느냐, 그 방향과 목적에 따라서 그의 인생의 가치가 달라집니다. 성경은 사람의 가치를 결정하는 기준에 대해서 네 단계가 있다라고 말해줍니다. 첫째는 개인의 영달을 위해서 살아가는 단계입니다. 많은 이들은 자신의 출세와 성공을 위해서 살아갑니다. 좋은 대학에 가고 좋은 직장에 가고 좋은 집을 마련할 때 세상은 그것을 성공이다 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바울은 그것도 다 허무하게 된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빌립보서 삼 장 칠 절 팔 절 이렇게 말합니다. 무엇이든지 내게 유익하던 것을 다 해로 여길 뿐더러 배설물로 여김은 그리스도를 얻고. 아멘. 개인의 영달은 다 어느 순간에 가면 허무하게 된다라는. 둘째, 이웃을 위해서 봉사하며 사는 단계입니다. 이것은 개인의 영달을 위해서 살아가는 것보다 더 높은 차원의 수준입니다. 다른 사람을 위해서 사랑하고 봉사하는 것은 귀합니다. 예수님도 자기를 사랑하듯이 다른 사람을 사랑하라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이십이 장 삼십구 절에 이렇게 말하죠. 내 이웃을 내 자신같이 사랑하라. 인도의 지도자 마하트마 간디는 비폭력과 봉사의 길을 걸으면서 이웃 사랑의 귀함을 보여주었습니다. 개인의 영달을 위해서 살아가는 것보다 이웃을 위해서 봉사하고 헌신하는 삶은 매우 아름다운 삶입니다. 하지만 그건 역시 이 땅에서만 머물러 있는 겁니다. 셋째는 나라와 민족의 정의를 위해서 사는 단계입니다. 이것은 이웃을 위해서 봉사하는 사는 것보다 좀 더 더 나은 차원의 가치입니다. 성경에도 그런 사람들이 있어요. 에스더는 죽으면 죽으리이다 하면서 자신의 민족을 위해서 생명을 던졌습니다. 안중근 의사는 우리나라 독립을 위해서 목숨을 바쳤습니다. 마틴 루터 킹 목사님은 정의로운 사회를 위해서 자신을 희생했습니다. 나라와 민족, 사회 정의를 위해서 힘쓰는 것은 개인의 영달이나 이웃을 위해서 봉사하는 것보다 더 숭고한 일입니다.
그것 또한 이 땅에 한정된 가치라는 겁니다. 넷째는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위해서 사는 단계입니다. 이것은 영원한 가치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합니다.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아멘. 성 어거스틴은 하나님의 도성이라는 책에서 땅의 도성과 하나님의 도성을 구분하면서 영원한 도성만이 참된 가치가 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디트리히 본회퍼는 히틀러의 독재 앞에서 결단코 굴하지 않고 자신의 국가의 이익보다 하나님의 의를 붙들면서 순교했습니다. 이 세상의 가치는 개인의 영달을 위해서 살아가는 것, 이웃을 위해서 봉사하면서 살아가는 것, 나라와 민족의 정의를 위해서 살아가는 것이라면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면서 살아가는 것은 영원한 가치를 위해서 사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이 네 단계 아래서 다 살아가는 겁니다. 자기만을 위해서 사는 사람은 작은 사람으로 여겨집니다. 이웃을 위해서 사는 사람은 귀한 사람으로 여겨지죠. 민족을 위해서 살아가는 사람은 큰 사람으로 여겨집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살아가는 사람은 영원한 사람이라는 겁니다. 여러분은 무엇을 위해서 살아갑니까? 개인의 영달을 위해서 작은 사람으로 살아갑니까? 이웃과 민족을 위해서 귀한 사람으로, 큰 사람으로 살아갑니까? 아니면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며 영원한 사람으로 살아갑니까? 우리는 예수님을 믿는 사람으로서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는 영원한 사람으로 살아가야 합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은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배부를 것임이라. 아멘. 예수님은 우리에게 우리가 가져야 될 본능적인 갈망에 대해서요, 우리가 가져야 될 기본적인 기초적인 갈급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어요. 우리가 지금 가장 배고파야 될 거, 지금 가장 목말라야 될 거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는 거죠. 그것이 의다라고 예수님은 정리하고 있는 겁니다. 예수 믿는 사람들이 가장 절실하게 갈망하고 구해야 될 것은 바로 의에 주리고 목말라야 한다라고 예수님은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것이 복이다. 그것이 너희들이 배부름의 복을 받는 비결이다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렇다면 여기서 한 가지 질문이 나오죠. 의가 무엇이죠? 의는 헬라어로 디카이오시네입니다. 그것은 단순히 선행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올바른 상태를 말하는 겁니다. 반대로 죄는 뭡니까? 하나님과 올바르지 않는 상태를 말하는 거죠. 하나님과의 관계가 올바르면 그 관계를 통해서 우리는 거룩한 삶을 살아가게 되고 나아가서 공동체를 위해서 사회의 정의를 위해서 살아가는 존재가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은 의에 대해서 이렇게 세 가지를 정의하고 구체적으로 말하고 있어요. 첫째, 의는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다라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은 하나님을 믿는 것이 의다라고 정의합니다. 창세기 십오 장 육 절 이렇게 봅니다. 아브라함이 여호와를 믿으니 여호와께서 이를 그의 의로 여기시고. 아멘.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으니까 하나님이 그를 의인, 의인이다 라고 여겼다라는 거예요. 그 말은 달리 말하면 우리가 예수님을 믿으니까 하나님이 그 믿음을 보고 우리를 의인이다 라고 말한다라는 거예요. 그러기에 의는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를 맺는 거죠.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는 것이죠. 하나님과 교제하면서 살아가는 거, 하나님과 동행하면서 살아가는 거, 이것이 의다라고 말하는 거예요. 둘째, 그 의는 개인적인 경건과 내적 성결을 말하고 있는 겁니다. 성경에서 말하는 의는 단순히 외적인 행위를 말하고 있는 게 아니라 내적인 순결, 내적인 순종을 의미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가 기도하죠? 우리가 금식하죠? 우리가 구제하죠? 우리가 선한 일을, 모든 행위를 하죠? 누구를 위해서 하는 것입니까? 사람에게 보이려고 하는 것입니까? 아니면 은밀한 중에 계시는 하나님께 보이려고 하는 것입니까? 사람에게 보이려고 한다라는 것은 그것은 의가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 은밀한 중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 앞에 하는 것이 의다라고 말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그 의는 셋째로 사회의 정의와 공동체적 책임으로 나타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되고 하나님과 영성으로 충만했던 사람들은 끊임없이, 구약의 선지자들은 끊임없이 이렇게 외쳐대는 거예요. 아모스 오 장 이십사 절에 정의를 물같이 공의를 강같이 흐르게 하라. 아멘. 마태복음 이십오 장에서도 예수님은 의인을 말할 때 이렇게 말해요.
너희가 굶주린 자에게 먹을 것을 주었고 병든 자에게 돌보았고 작은 이에게 한 것이 곧 나에게 한 것이다 라고 말씀하는 거예요. 의는 단순히 개인적인 영성에만 머무르지 않고 공동체 속에서 정의와 사회, 사랑의 실천을 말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말씀하는 의는 단순히 착한 사람, 순진한 사람, 말이 없는 사람, 과격한 행동을 하지 않는 사람, 이걸 말하지 않아요. 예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는 의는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를 맺는 것이고 개인적인 경건과 공동체에서 사랑과 정의를 실천해 나가는 사람, 그거에 갈망하는 사람이 의, 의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성경을 보면 의에 주리고 목마른 사람들을 나옵니다. 그들을 우리가 살펴보면 아, 의에 주리고 목마른 것이 무엇이지? 라는 것을 알 수 있고 우리도 그렇게 살아갈 수 있는 거죠. 성경에 의에 주리고 목마른 사람은 대체 누구일까요? 시편 사십이 편 일 절에 이렇게 기록하죠. 사슴이 시냇물을 찾기에 갈급함 같이 내 영혼이 주를 찾기에 갈급하나이다. 아멘. 다윗이 의에 주리고 목마른 사람이라는, 다윗은 시냇물, 사슴이 시냇물을 찾듯이 하나님의 임재, 하나님의 영광, 하나님의 말씀을 찾기에 갈급했다라고 말하는 거예요. 의에 주리고 목마르다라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임재와 하나님의 영광에 목마르고 갈망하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출애굽기 삼십삼 장 십삼 절 십팔 절에도 이렇게 말하죠. 주의 길을 내게 보이사 주를 알게 하시고 주의 영광을 내게 보이소서. 아멘. 모세입니다. 모세는 율법을 전하는 일에 힘썼지요. 모세는 하나님의 놀라운 기적을 일으키는 일에 힘썼습니다. 그러나 거기에 만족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모세가 만족하고 모세가 열망하고 모세가 간절히 찾았던 것은 하나님의 임재와 하나님의 영광이 자기 안에 임하도록, 하나님의 통치가 자기가 있는 그 이스라엘 백성 모두에게 임하도록 갈망했다라는 겁니다. 요셉이죠. 요셉은 보디발 장군 아내가 유혹하고 있을 때 이렇게 뿌리치며 거절하죠. 내가 어찌 하나님께 죄를 지으리입니까? 라고 거절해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요. 그것이 의라는 겁니다. 에스라 칠 장 십 절 같이 봅니다. 에스라는 여호와의 율법을 연구하여 준행하며 가르치기로 결심하였더라. 아멘. 에스라는 하나님의 말씀을 연구했어요. 그래서 자신부터 그 말씀을 준행했는데 이것이 자기에게만 머물지 않고 모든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준행하도록 가르치고 또 가르치고 또 가르쳤다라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이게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의 모습이다라는 겁니다.
예레미야는 어떻습니까? 예레미야 이십 장 구 절 말씀 봅니다. 주의 말씀이 내 마음에 불붙는 것 같아서 견딜 수 없나이다. 아멘. 눈물의 선지자 예레미야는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지 않는 저 사람들을 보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내가 전하지 않으면 내 마음이 불붙는 것 같아서 견딜 수 없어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또 전하고 그 사람들이 아무리 나에게 고통을 준다 할지라도 그 말씀을 계속해서 전했다라는 겁니다. 이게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신약에 와서는 어떤 사람이 있을까요? 시므온과 안나입니다. 그는 평생 메시아를 기다리면서 성전에서 기도하고 금식했습니다. 그때 아기 예수님이 나타나자 그 예수님이 메시아이구나, 그리스도이구나 하는 걸 알고 그 예수님을 안고 내가 주의 구원을 보았습니다 라고 이렇게 고백했다는 거예요. 의에 주리고 목마르다라는 것은 주님의 임재가 자신의 삶 가운데서 드러나도록 기대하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세례 요한이 의에 주리고 목마른 사람입니다. 그는 광야에서 주의 길을 예비하면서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라고 선포했습니다. 세례 요한의 사명은 예수 그리스도의 길을 여는 것이었습니다. 세례 요한을 따르는 수많은 사람들이 있었지만 그들에게 영광을 받고자 하지 않았고, 세례 요한은 그냥 광야에서 살면서 주의 말씀, 주님의 길을 여는 것이 자신의 길이구나, 자신의 사명이구나 하면서 그 길을 걸어갔던 사람, 그것이 바로 의에 주리고 목마른 사람이라. 요한복음 사 장 삼십사 절, 나의 양식은 아버지의 뜻을 행하며 그의 일을 온전히 이루는 것이라. 아멘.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죠. 의의 대명사는 바로 예수님이에요. 예수님은 우리에게 이것이 의다, 의에 주리고 목마른 것이다. 예수님 분명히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예수님은 아버지의 뜻을 행하며 그 일을 온전히 이루는 것, 이것이 의다. 그 의를 위해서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기꺼이 죽으셨다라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성경에 의에 주리고 목마르다라는 말은 무슨 의미입니까? 주리다라는 말은 헬라어로 페이논테스입니다. 목마르다라는 말은 헬라어로 딥손테스입니다. 이 말은, 다, 이 말은 단순히 조금 배고프다, 조금 목마르다 이런 게 아니에요. 지금 당장 채우지 않으면 생명이 유지할 수 없을 만큼 절박한 갈망의 상태를 말하고 있는 거예요. 예수님이 이 표현을 들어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너희는 의에 주리고 목말라야 된다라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예수님은 지금 너희는 무엇에 주리고 무엇에 목마르냐? 의에 주리고 의에 목말라야 된다. 지금 이 의를 당장 채우지 않으면 너희 생명이 유지할 수 없을 만큼 절박한 마음으로 갈망해야 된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 거예요. 의는 뭐라고 그랬어요? 세 가지라고 그랬죠. 예수님이 이렇게 쉽게 표현하는 거예요. 너희가 하나님과의 관계가 바르지 않으면 살 수 없다라는 이 갈망 가져야 된다. 너희가 하나님과 화목하지 않으면 영원히 메말라 죽는다라는 그 절박함을 가져야 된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 거예요. 두 번째로는 너희가 개인적인 경건과 성결의 삶을 살지 않으면 너 살 수 없다라는 그 갈망이 있어야 된다. 너희가 기도하지 않고 너희가 말씀 묵상하지 않고 너희가 경건한 생활을 하지 않으면 영적으로 너희 생명이 끝났다라는 거. 그것을 알고 갈망하라는 거예요. 너희가 이웃과 공동체를 위해서 의를 실천하지 않으면 너 살 수 없다는 이 갈망 가져야 되고, 너희가 정의와 사랑이 식어가고 있다면 너희 영혼이 지금 죽어가고 있다. 그거에 대해서 너 영적으로 채워지지 않으면 안 된다라는 것을 알라라는 예수님이 이렇게 말하고 있는 거예요. 이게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의 태도라는 거예요. 그렇다면 우리가 어떻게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의 태도를 가질 수 있습니까? 첫째는 겸손이, 자기 인식과 회개라는 겁니다. 내가 의롭지 못하다는 것을 인정하라는 거예요. 성경에는 바리새인을 이렇게 책망합니다. 바리새인을 책망한 이유는 단 한 가지예요. 자기는 의가, 자기는 자기 의로 가득 차서 자기를 자랑하는 자로 살았어요. 그런데 예수님은 세리를 보면서 가슴을 치면서 하나님이여, 나는 불쌍한 죄인입니다. 나를 용서하십시오. 불쌍히 여기십시오. 그 세, 세리를 보면서 예수님이 그의 믿음을 인정하고 있는 걸 보게 되죠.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는 나는 하잘것없는 존재입니다. 나는 죄인입니다. 나는 불안한 부족한 자입니다. 라고 인정하며 살아가는 거예요. 둘째, 말씀을 진리로 받아들이고 그 말씀에 순종하는 태도라는 거죠. 하나님의 말씀을 절대 기준으로 삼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말씀의 의는 의식적인 종교적인 행위를 말하는 게 아니라 마음 깊은 곳에서부터 순종, 우러나온 자발적인 순종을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말씀을 진리로 받아들이는 자는 이 말씀 때문에 삶에 불편이 와도, 이 말씀 때문에 손해가 와도 이 말씀이 항상 옳아요. 하나님의 뜻은 항상 옳아요. 하나님의 진리는 항상 맞아요. 이렇게 고백하는 거예요. 그게 의에 주리고 목마른 태도라는 거예요. 의에 주리고 목마른 이 태도는 구체적으로 내가 절박하고 지속적인 갈망을 말하고 있는 겁니다.
갈망은 일시적인 것이 아니에요. 단순, 반복, 지속적으로 주님 오늘도 갈망합니다. 오늘도 갈급합니다. 주님이 나를 채워주지 않으면 오늘도 난 살 수 없습니다. 내가 주님이 없이는 나는 살아갈 수 없는 존재이면 이렇게 갈망하면서 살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시편기자 육십삼 편 일 절에 이렇게 고백하잖아요. 물이 없어 마르고 황폐한 땅에서 내 영혼이 주를 갈망하며 내 육체가 주를 앙모하나이다. 아멘. 물이 없어 가람이 아니에요. 하나님이 없어서 갈급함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더 알고 싶어요. 하나님을 더 사랑하고 싶어요. 하나님을 더 섬기고 싶어요. 하나님을, 하나님을 위해서 내가 살고 싶어요. 이 갈망, 그것이 우리의 영적인 갈망, 갈증이 돼야 된다는 거예요. 여기 의에 주리고 목마르다라는 구체적인 삶은 뭐냐? 불의와 타협하지 않는 실천을 말하는 거예요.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는 단지 기도만 하는 사람이 아니에요. 기도만 하는 사람은 편견이 많아요. 독선이 많아요. 그래서 실수가 많아요. 그런데 세상 속에서 불의 앞에서 눈 감지 않아요. 사랑으로 행동으로 실천하는 사람이에요. 굶주린 사람을 보면 떡을 갖다 줘요. 병든 사람을 보면 위로해줘요. 억울한 사람을 보면 그들의 목소리에 귀를 기울여주는 거예요. 의에 주린 사람은 마음으로만 하는 게 아니에요. 반드시 몸으로, 삶으로, 행동으로 실천하는 거예요. 그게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라는 거예요. 결국 의에 주리고 목마른 사람은 하나님의 나라를 기다리는 소망이 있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는 인내하기를 잘해요. 기다리기를 잘해요. 오래 참는 걸 잘해요. 소망을 품으면서 살아가는 거예요. 지금은 불의가 이기는 것처럼 보여도, 지금은 내 삶이 조금 안 되는 것처럼 보여도 하나님의 때가 되면, 하나님의 시간이 되면 하나님이 승리하실 것을 믿기에 지금 조금 참는 거예요. 조금 인내하는 거예요. 조금 견디는 거예요. 조금 버티면서 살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의에 주리고 목마른 사람의 특징은 결론적으로 인내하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지금 바라보지 않는 거예요. 내 지금 현실을 바라보지 않는 거예요. 내 지금 상황 바라보지 않는 거예요. 영원히 승리할 그날을 바라보면서 살아가는 거예요. 그렇게 의에 주리고 목마르면 어떤 복을 받는다라는 말이에요? 배부른다라는 거예요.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의 복은 배부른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겁니다. 여기서 배부를 것이다 라는 헬라어로는 호르트, 호르타스 테손타이라는 말이에요. 이 말은 짐승이 풀을 배불리 먹은 상태를 말하는 겁니다. 근데 예수님이 지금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는 복이 있나니 배부를 것이다, 이 말을 사용했다는 거예요. 이 말은 한마디로 가득 채운 상태, 만족의 극치, 이걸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걸 누가 채우냐 이제 문제이겠죠. 그것은 스스로 내가 채우는 게 아니는 거예요. 내가 노력해서 채우는 게 아니에요. 그것은 하나님이 직접 채워주시겠다. 하나님이 친히 채워주시겠다. 주님이 그냥 친히 역사해 주시겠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배부름의 축복은 구체적으로 말하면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채워주시는 영적 충만이라는 거예요. 세상이 줄 수 없는 하나님만이 줄 수 있는 이 은혜를 말하는 겁니다. 세상의 재물은요, 성공은요, 채워도 채워도 다 허전해요. 왜 이렇게 부족한지 더 채우고 더 채우고 더 채우라고 해도 부족한 것뿐이에요. 그런데 하나님이 주시는 기쁨, 하나님이 주시는 만족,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는 영혼 깊은 곳에서부터 충만해지는 거예요. 그래서 다윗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시편 이십삼 편 일 절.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아멘. 다윗은 부족한 게 많았어요. 그런데 나는 부족함이 없습니다. 그 부족함이 없다라는 말은 다른 게 아니에요. 주님이 채워주시는 그 은혜가 충만하기에 부족함이 없습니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 거예요. 배부름의 축복은 하나님의 뜻이 내 삶 속에서 이루어지는 성취를 말하는 거예요. 배부름은 단지 마음의 위로만을 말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뜻이 우리의 삶 속에서 실제로 역사하신다, 실제로 성취하신다, 이 말씀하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갈망하고 성령님의 인도를 따라가면 결국 하나님의 약속이 우리의 삶에서 실현되는 거예요. 그래서 간증의 주인공이 되는 거예요. 남들은 간증의 주인공이 됐다 이야기를 하는데 그 간증의 주인공은 그들은 주님을 갈망하면서 따랐더니 그 때가 되어서 주님의 역사가 이루어진 거라는 거예요. 셋째는 성령 안에서 맺혀지는 성령의 열매라는 거예요. 배부름. 성령님께서 우리 안에 거하심으로 의의 열매가 나타나고 성령의 열매가 나타나는 거예요. 우리의 삶이 거듭나고 변화되는 거예요. 예수님의 성품을 닮아가는 성화의 삶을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 사람은 자연스럽게 이웃과 공동체 안에서 사랑을 실천하고 정의를 나타내면서 그들이 가는 곳들마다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통치가 임하게 되는 겁니다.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는 성령의 열매가 나타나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는 배불러지는데 새하늘과 새 땅을 마지막 날에 받게 된다라는 거예요. 지금은 불완전해요. 여전히 불의가 남아있어요. 근데 우리는 걱정하지 않아요. 주님이 다시 오면 이 모든 것을 새롭게 회복하시기 때문에 우리는 걱정하지 않는다. 그날에 우리는 더 이상 주리거나 목마르지 않아요. 주님이 주시는 완전한 평화와 안식을 누리게 되는 거예요. 그렇게 예수 믿는 사람들은 결국 마지막 날을 생각하면서 살아가는 존재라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가 받을 배부름의 약속입니다. 이건 세상이 줄 수 없는 거라는 거예요. 오직 하나님만이 줄 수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겠다라고 말하는 거예요. 예수님이 우리에게 이 복을 주시겠다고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 이 복을 우리가 어떻게 받을 수 있느냐? 예수님이 우리에게 가르쳐 주는 거예요. 의에 주리고 목마르면 된다는 거예요. 주님에 갈망하면 된다는 거예요. 주님 목마릅니다. 주님을 갈급합니다. 주님을 채우기 원합니다. 주님의 임재가 주님의 영광이 내 삶에 임하기 원합니다. 주님의 약속이 내 삶 속에서 이루어지기 원합니다. 주님이 내 삶 속에서 드러나고 나타나기 원합니다. 주님으로 가득 채우기 원합니다. 소망하면서 살아라는 겁니다. 그러면 주님이 너 배부를 것이다 이렇게 약속하고 있는 거죠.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는 복이 있습니다. 그들은 배부릅니다. 우리가 갈급해야 될 것이 뭡니까? 의에 주리고 목마르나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라는 것, 하나님과 교제하는 것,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는 것, 기도하는 것, 그걸 열심히 목마름의 자세를 가지고 나아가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지고 자기를 부인하면서 살아가는 것. 그러면 우리가 가는 곳들마다 공동체를 살리고 다른 사람을 살리고 우리가 가는 곳들마다 주님의 나라와 주님의 통치가 이루어지는 거예요. 의에 주린다라는 것은 하나님과의 관계가 올바르게 된다는 거예요. 이것만 되면 우리의 인생이, 우리의 삶이, 우리가 가는 곳들마다 주님으로 인해서 배불러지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는 거죠. 우리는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가 되어서 배부름의 복을 받아요. 영적인 복을, 약속이 이루어지는 복을, 거듭나고 변화되고 성화해야 되는 복을 마지막 날에 새하늘과 새 땅에서 하나님의 상급과 면류 안에 받는 이 복을 받아야 됩니다. 여러분, 그것이 예수님 우리에게 이렇게 말하고 있는 거예요. 너희들 지금 뭐가 배고프냐? 음식 때문에 배고프냐? 물질 때문에 배고프냐? 세상의 성공 때문에 배고프냐? 세상의 이렇게 여러 가지를 취하려고 그것 때문에 배고프냐? 그것 때문에 배고프지 마라. 의에 주리고 목마르라. 하나님 때문에 배고파라. 하나님 말씀에 배고파라. 하나님을 찾기에 배고파라. 하나님의 임재와 하나님의 영광이 네 삶 가운데 이루어지기를 배고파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그것은 한마디로 주님의 뜻을 이루며 살아가는 거예요. 우리는 그렇게 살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